네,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항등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등식이 있으니까 등호를 사용하겠다는 이야기고요. 그리고 어떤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등식에서 그 문자에 관계없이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거를 우리 항등식이라고 해요. 요거의 상대적인 개념의 우리 어, 등식이 우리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예요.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식을 만족하는 음, 그 문자가 그 식을 만족하는 값을 찾아내는 거였잖아요. 그거하고 상대되는 것이 항등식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어, 이렇게만 딱 써 있으면 이게 항등식이 될 수도 있고 방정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거를 예를 들어서 어, x에 대해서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라고 하는 것이 이 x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돼요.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 요 각 단항들이, 단항식들이 다 영이 되어야지만 항상 성립할 수 있게 되죠. x에 관계없이. 따라서 a는 영 그리고 b는 영일 때, 그러니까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은 영. x에 뭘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잖아요. 이런 것이 우리는 항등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또 상대적으로 우리게 어, 에이엑스 플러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라고 할 때 이게 방등, 그러니까 방정식이다. 방정식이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값이 되겠죠. 이렇게 x값을 찾는 걸 우리는 방정식. 그리고 x에 대한 항등식일 때라고 이야기를 하면 x값에 관계없이 x에 어떤 값이 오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, 이거를 우리는 항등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 이 항등식을 가지고 어, 문제들을 또 풀어나가는 거 우리 연습을 할 건데요. 결국에는 우리 항등식을 가지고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찾아내는, 미정계수 찾아내는 그거 할 거고요. 또 다항식의 나눗셈하고 연관지어서 우리 항등식의, 항등식을 가지고 어, 연관지어서 우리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, 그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어, 오늘은, 오늘 항등식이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만 잘 여러분들 어, 개념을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 가지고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